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
목소리가 되게 어린 친구들이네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어리니까 놀리는 거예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어?
빠바.
정답!
맞아요.
아이돌!
아이돌이라고 지금 아이가 둘입니다.
아이고, 그게 지금 이 시간에 할 얘기니?
끝내지 못한 이별 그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휩쓸려 내게로.
애교 삼 종 세트 시작. 이러쿵 저러쿵 요러쿵.
좋아, 좋아. 와, 진짜 귀엽다.
마지막 하트 이렇게 해야 돼, 다리.
꼭 저렇게 해야 돼, 꼭.
다리 이렇게 해야 돼. 잠깐만 일어나지 마. 잠깐만 일어나지 마. 나 힘들어.
너를 저 무슨 이상한 보드의 세계로 안내해줄게.
부럽다.
끝내지 못한 이별 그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휩쓸려 내게로.
나 깨알 찍으면서 성종이는 뭐 했어요?
아!
소리만 겁나 지르고.
아, 소리 지르는 거랑 형들, 형들이랑 노는 거?
뭘 뭐하고 나왔는데?
원래 나 형들 놀러 왔는데 나왔어.
끝났어. 성종이가 일 화 다운받아보고 막 부족한 점 얘기했죠.
내가 언제 부족한 점 얘기했어?
네, 성종이.
곰돌이 한 마리가
돌
돌아다니다가
이
이렇게
한 번 더. 아니다, 한.
한 번 더.
마.
마지막으로
리.
리플레이.
끝내지 못한 이별 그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휩쓸려 내게로.
한번 직접으로 꾸며볼까?
안경 쓰고 막.
응. 좋아? 좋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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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점점 사람이 한 명 줄어들어. 얘네 둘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끝내지 못한 이별 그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휩쓸려 내게로.
지금이 열한 시, 열한 시 오 분, 아, 열한 시 팔 분이요. 네, 열한 시. 부, 브라이언.
브라이언.
어, 이, 이, 다행이다.
아, 실력 감소했다. 나, 나 무서웠어.
어?
이.
이.
어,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네. F, F, F. 뭐라고? <laughs> 쟤 왜 그러는 거야? 아이, 기분 아까워. 몰라?
동우 백팔십육. 동우.
여기다 오시. 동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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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우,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끝내지 못한 이별 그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휩쓸려 내게로.
아, 뭐지? 아니, 뭐, 진짜 뭐지? 뭐지? 아, 뭐지랍니다.
아, 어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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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미안해.
아, 아, 잠깐만. 아, 깡패요? 잠깐만, 깡패요?
이거는 얘가, 얘가 틀려서 그런 거예요. 네. 인정하는데 난 리더 이렇게 네모차게 틀리는 건 진짜 처음.
아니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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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내지 못한 이별 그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있으면 내게로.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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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대로 해. 그래.
나 해가 나도 해가 나도 뽑을 뻔했어.
뭐 생각이야?
멤버들 말고 있다가 우리 어머니 집에서 지금
우리 싫어? 지금 터져볼래? 지금 왜?
아,
똑같아. 와.
나 그냥 안 간대.
아니 그게 아니라 스테이크를 먹고 싶은데 어. 애교를 하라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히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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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해주세요.
희용이요. 희용이요.
아, 아, 나 약간.
끝내지 못한 이별 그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있으면 내게로.